오늘은 가볍게 이제 한 번 더 팩깡을 한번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듀얼리스트 넥서스, 최근에 가장 나온 이제 정발 카드고, 보통 사람들이 여기서 나오는 카드가 환상마수 키메라, 이제 그런 카드들을 찾고, 이제 범용적으로 쓸만한 카드는 이제 레볼루션 싱크론, 이런 카드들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시는데, 이제 딱 두 개만 사봤어요. 딱히 제가 이제 필요한 카드는 없는데, 결속과 연애 매지션 이란 카드가 이제 좀 상당히 비싸다 라고 하길래 그 카드를 한번 목표로 해봐서 한번 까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리볼트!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한글판 카드를 선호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뭐 고레어 카드를 그렇게 딱히 필요한 게 없어가지고 까는 의미는 없긴 한데, 그래도 한번 나왔다고 해보니까 한번 까보려고 해본 거고요. 이 카드에서 아마 나올 가능성이 크죠? 일단 따로 빼놓고 일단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팩깡 영상을 한 두 번인가 세 번 여러 번 올린 적은 있긴 한데, 어? 비셔스 암리타라 시크릿 라인 하나 나왔네요. 이 카드는 좀 빼놔야겠네요. 저 카드도 아마 제가 직접적으로 쓰는 카드는 아니긴 하나 아마 이제 시크릿 라인이기 때문에 아마 수요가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것도 일단 빼놓고 나중에 필요한 분이 있으면은 넘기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얼터가이스트. 뭔가 팩깡을 하면서 이렇게 의욕 없게 깐 적은 솔직히 가장 최근 들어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레볼시 안녕 나왔네요. 카드 따로 빼놓겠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빼놔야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 팩.
마찬가지로 이 카드는 한 장 빼놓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리볼트!
이게 그거죠. 어둠이랑 불의 제왕 해가지고 따라 나왔었는데, 문제는 공격력이 3000이라 이제 효과를 지원받기 힘들다, 제왕 덱에서 쓰기는 좀 힘들다 라고 하던데 나중에 한번 읽어봐야겠네요. 어? 얼티로 나왔는데 생각보다 예쁘게 잘 나왔네요. 코즈믹 퀘이사 드래곤, 이 카드의 메인 카드죠? 이 팩에. 오, 카드는 진짜 예쁘게 잘 나왔다. 이 카드는 따로 빼놓겠습니다. 아라히마의 미칸코도 이제 시크릿 라인 같이 한번 추가되었습니다. 비셔스, 암니타라, 또 ultra rare 하나 나왔고요. 붉은 용도 하나 나왔네요. 붉은 용 울트라 레어 라인 하나.
리볼트!
자, 지금까지 이제 워밍업은 끝났고요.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일단 레볼싱 3장 확보한 상태고요. 사실상 이거 깔라고 이 팩을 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팩부터 한번 까볼게요. 뒤집어 놓고 이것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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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제발 떠라. 한 장씩 까보겠습니다. 아, 히타 화력매사. 하!